안녕하세요. 세종FM에서 전해드리는 세종FM 5분 정보 이경혜입니다. 오늘 소식 전해드립니다. 세종시가 7일 금남면 용수천에서 세종소방서, 세종남부경찰서, 한국환경공단 충청지역본부 등 관계자 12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수질오염사고 대비 합동방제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대규모 수질오염 현장조치 현장 매뉴얼에 따른 수질오염사고 합동방제훈련으로 교량에서 차량 추락에 따른 기름 유출 사고를 가상해 진행됐습니다. 훈련은 사고 신고 상황 전파, 화재 진압, 부상자 구호, 교통 통제, 오일 펜스 설치, 유류 제거 작업, 하천 오염 범위 확인을 위한 수질 조사 등의 순으로 실시했습니다. 세종시가 올해 블로그 기자단 활동을 통해 확보한 사진 작품을 시민들에게 알리고자 7일부터 18일까지 2022 블로그 기자단 사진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사진전에는 총 20명의 블로그 기자단이 25점의 작품을 출품했으며 대표 작품은 호수공원의 멋진 풍광을 담은 노희환작, 우리 집 앞들공원과 시민의 환한 미소를 잘 포착한 김태현작, 환호하는 세종시민 등으로 세종시의 다양한 명소와 시민의 일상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사진전은 시청 누리집과 연계해 온라인에서 즐길 수 있으며 오프라인에서는 7일부터 11일까지 금강보행교 남측 입구, 14일부터 18일까지는 시청 1층 로비에서 진행됩니다. 전시기간 중 오프라인 전시관에서는 방문객들에게 블로그 기자단의 사진 작품이 담긴 엽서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세종시 체육회 세종체력인증센터는 지난달 4일부터 28일까지 만 19세 이상 세종시민 220명을 대상으로 2022 세종체력왕 선발대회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체력왕 선발대회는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재정 후원으로 청년, 중년, 장년층, 어르신부로 나눠 진행되었고 연령대별로 기본 체성분을 비롯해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등 4가지 항목의 건강 관련 체력과 민첩성, 순발력 2가지 항목의 운동 관련 체력을 측정했습니다. 청년부에서는 남자 이태영, 여자 황서윤, 중년부의 한규복, 천기옥, 장년부의 김광태, 조월승, 어르신부의 김동규, 김점심 씨 등 8명이 체력왕에 선발됐습니다. 세종체력인증센터는 지난 6년 동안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고 세종시민들의 체력 수준 향상에 기여하는 건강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10일부터 오는 12월 9일까지 관내 문화, 집회, 운수, 판매시설 등 다중이용 집합시설 250곳의 안전관리 실태에 대해 긴급 안전점검을 벌입니다. 이번 긴급점검은 최근 대전 현대아울렛, 대구 농수산물시장 화재, 서울 이태원 사고 등 대형 사고가 연이어 발생한 데다 대학 수학능력 검정시험 이후 연말연시 대중들의 운집이 예상되는 시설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중점 점검 사항은 피난시설 대피로 유지관리 상태 점검, 화재 대비 소화장비, 방화 구획 점검, 전선 배선 불량, 누전 차단기 작동 여부, 가스안전장치 설치, 작동 여부, 각종 시설물, 건축물 안전관리 점검 등입니다. 시는 안전점검 결과를 토대로 단순 경미한 사항은 현장에서 시정 조치하고 즉각 시정이 어려운 사항은 우선 응급 조치 후 위험 요인 해소 시까지 지속적으로 추적 관리하는 등 연말연시 기간 안전사고 예방에 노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세종시 보건소가 독거노인 75세 이상 고령 부부 등 건강관리에 취약한 노인 가구에 인공지능 스피커를 설치해 건강관리 지원에 나섭니다. 이번 서비스는 노인이 인공지능 스피커와 연동된 혈압, 혈당 측정기로 측정하면 측정 결과가 인공지능 스피커를 통해 보건소 담당자에게 전송되고 담당자는 이 데이터를 확인해 노인의 건강체크, 상담 등의 서비스를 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세종FM 5분 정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